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사실 내가 원해 잘 못 들게 만들 거야. 소리 질러. 김빵듀 나왔어. 언니야 지금 밖에 수속장 어떤지 언니야 모르지? 최고다. 역대급이다. 어?
오늘도 띵띵 부었습니다. 와.
왜? 자, 우리는 고데기도 하고 머리 스프레이도 뿌리고
서퍼리 띵띵띵.
그리고 이제 갈 준비를 하는데 우리는 오늘 같이 롱이에요. 무슨 이런 일이 다 있죠? 하지만 어제 태풍 왔죠? 이름 뭐였죠? 태풍의 이름은 다나스.
다나스.
<laughs> 그놈의 다나스 때문에 어제 비행기가 못 나가서 오늘 우리가 그것을 모두 다 해야 하고요. 또한 지금 바깥은 아비규환입니다.
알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빛이 너무 오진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영상을 찍을 틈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출국장 다 죽여버리겠어. 오늘 일 다 죽여버리겠어.
죽여버리겠어. 죽여버리겠어.
지금 시각 9시 49분. 과연 12시간 뒤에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지금 들어가서 해장을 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쟤는 근데 유튜브 스타일 아닌 것 같아.
네. 그럼 무슨 스타일인데?
그냥 니는 씨부려라. 이런 걸 찍고 자시고 아니다.
아니, 그냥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
잘 니 라이브 방송에 가지. 이 유튜브 이런 저 니 VLOG 감성은 좀 아니다.
그래서 댓글 보면서
여러분 제가 금방 의견을 받았는데 저는 VLOG 감성이 아니라 아프리카 TV와 어떤 댓글로 사람들과 공유하면서 대화를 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고 하네요.
맞아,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이렇게 오케이 해줘.
진짜 오케이. 저 유튜브 감성 아니고.
오케이. <laughs> 유튜브 감성 아니라고 하지만 저는 그래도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지 제 그릇나루 정말 정말 좋아하고요.
I like it.
I like it. I love you.
I like it.
아, 야, 안면 근육도 아직.
둘, 셋, 화이팅! <laughs> 우리 아까 활기차게 출근했는데 지금
들어봐, 이렇게.
비행기가 두 대를 띄우면 5대가 밀려있고 세 대를 띄우면 10대가 밀려있어요.
아, 네. 아, 오늘 빠기의 근무 시간 몇 시간 남았죠?
자, 미정!
네, 지금 미정!
미정!
미정 방송 나갑니다.
미정! 미정! 죽었어요. 이게 누구게요?
이미 쓰러졌어요.
선녀, 선녀, 선녀. 우리 지금 5분 쉴 수 있는데 화분 뒤에 숨어서
이게 현실입니다.
이씨, 우리
공항 오지 마세요.
지상주의 꿈꾼 여러분들.
하나가다. 지상직을 꿈꾸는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이거 힘듭니다.
찌르고 누구 있어?
박혜진은 추노다.
바셀이랑 유빈이랑 와이.
박혜진은 추노다.
80 하지 않았어, 나머지?
지금 시각 4시 45분이고요.
언니야, 혹시 충전기 있나?
응, 내 가방에 있다 근데.
저희의 롱 이제 한 3분의 2 정도 달린 것 같습니다.
가방 안에 큰데 안에 네가 준 거 그거 코끼리.
지금 우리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김빵주 출연.
저 입술 어디 갔죠?
아, 이제 바쁜 거 조금 많이 끝났고 어제 못 나갔던 비행기 내 쪽에 잡을게. 어머, 이게 누구야? 저 운항실 과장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 김빵주. 따란 따란 딴 따란 따란 이리 끌려와. 따란 따란 딴 따란 따란. 오늘의 마지막 플라이트죠? 이투 이투. 필리핀 항공 419편 마닐라로 여행하시는 승객분들께 안내 시작되겠습니다.
네, 309명.
네, 3. 응, 집에 40분 뒤에
어디 간답니다.
탑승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퇴근. 우리 오늘 너무너무 수고했죠?
네.
그래도 그대와 함께라서 행복했습니다.
하모이에.
사랑합니다.
요즘 해결사 같은 영어입니다.
뭐야? 앙, 뻑. 이렇게 하면 되나? 안녕.
안녕.
오늘 다 모였지?
수박을 잘라봅니다.
야, 제발 3시까지만 좀 빨리.
우와.
와!
그렇게 밥 먹으면 안 돼요.
내 말이 내 24시간에 출근했다 이가.
와,
와, 시끄러워 죽겠다 진짜.
와.
선배 혜진이 너무 시끄러워.
<laughs> 다 나왔어.
다 나왔나?
완전히 다 나왔다.
<laughs> 너무 잘 나왔어, 박혜진.
조심 조심. 아우 시끄러.
안녕. 오늘은 기분 좋은 날. 왜 기분이 좋지? 오늘은 멤버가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마음속 깊이 바랬던 꿈이
오늘은 기분이 좋아.
그거가 원래 맞나?
이루어질 것 같아요.
우와. 빵주 이쁘다.
나는
닌 니다 그냥.
여러분, 내일 공개할까요?
혜진 네일샵 좀 보여줘라. 짜라란. 자, 이거까진 괜찮아요. 자, 이제 이것도 이뻐요, 글리터.
너무 예뻐요.
두루루 아줌마.
아니, 선물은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이번 내일 망했어.
아, 진짜 조금 좀.
이게 뭐야?
닌자 거북이.
닌자 거북이다, 닌자 거북이다. 오늘은 기분 좋은 날. 랄랄랄랄랄랄랄라. 안녕, 나중에 또 만나. 신선녀랑 같이.
오피스가 갔나요? 지금 어디 가는 거죠?
예쁘게 나옵니다. 지금은 탑승이 끝났고요.
네, 다큐 마감 하러 갑니다.
네, 다큐멘터리를 전달하고 비행기 문을 닫으러 갑니다.
토탈 102명. 저 갑니다.
짠.
시원해요. 끝났어요.
혜진 씨 어디 가시나요?
비행기 한번 보고요.
네. 뭐 하시는 거죠?
무거워요. 힘 아까워요. 여기다 거세요.
오케이, 야, 간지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출발. 내리고 갑니다. 귀여워.
이렇게 오세요. 이렇게 오세요.
떨어집니다. 떨어졌습니다.
다시
걸어봅니다. 네. 서시지 말고요. 갑시다.
있어봐. 자, 민지 선배님 뭐 하세요?
자, 여러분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저희가 이제 자, 저희
이야, 누구랑 갈 거예요?
바로 아니, 안 계시고요.
어디로?
여기로. 자, 그럼 저희 비행기에서 만날게요.
그럼 이만 안녕.
안녕.
일로 와봐.
네, 안녕하세요. 네, 저녁 6시 40분 빠게 라디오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보이는 라디오예요.
네, 오늘 보이는 라디오라서 되게 사연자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네, 안녕하시고요. 네, 오늘 이렇게 사연 하나를 제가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아이디는 꼰듀님이라고 하시고요. 익명을 꼭 부탁드린다고 하시네요. 아, 친절히 제목까지 선정을 해주셨어요. 제목 마지막 노래방입니다. 노래방을 갔어요. 당연히 남자와 여자 두 분 가셨겠죠.
오오오오.
룰루리 룰루리 한참 재밌게 정말 잘 놀았어요. 근데 어머, 배가 갑자기 너무 아파왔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노래방이라는 생각에 문득 아, 내가 방귀를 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에 붕 꼈어요. 하지만 웬걸? 엉덩이 밑에 마이크가 있는지 몰랐어요. 아, 어떡해요. 그래서 저의 그 만남은 마지막 만남이 되었네요. 이제 노래방은 바이 再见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네요. 어머, 어떡해요. 저 약간 썸남 앞에서 그런 모습을 보여서 이제 사랑도 안녕, 노래방도 안녕, 모든 게.
아, 썸남이었나?
우리 보이는 라디오 청취자님께서 눈물을 흘리면서 울고 계신데, 아, 어떡해요. 정말. 아, 어떡해요. 우리 꼰듀님 정말 마음이 아픈데 어쩔 수가 없어요.
화장 다 지워졌잖아.
사랑이 갔으면 그 다음 사랑을 잘하면 됩니다. 그쵸, 여러분?
네.
자, 정말 제가 속상하긴 한데 이분을 위해서 제가 노래 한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꼰듀님 힘내세요. 하지만 그때는 그대가 조금 잘못한 것 같네요. <laughs> 2AM이 부릅니다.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방귀 끼지 마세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